함소원 열여덟 살 나이 차이 남자친구 진화와 결혼. H양 비디오 사건 실제 인물 함소원 억울했던 루머 왜? 배우이자 가수 함소원이 중국의 에스엔에스 스타인 진화와 무려 열여덟 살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웨딩마치를 올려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미나와 류필립이 열일곱 살 나이 차이 연인으로 화제가 됐었고 결별을 하기는 했지만만 방송인 김준희 역시 보디빌더 이대와 열여섯 살 나이 차이 연인으로 후끈했는데요. 함소원은 무려 열여덟 살 연하남인 진화와의 결혼에 결국 성공했네요. 함소원이 누구인지 알아보고 아울러 과거 H양 비디오 사건 당시 함소원이 화제가 되었던 이유와 당시 함소원이 누드집 출간으로 겪었던 곤혹스러웠던 상황을 다시 한번 떠올려 정리해드릴게요. 함께 보시죠. 먼저 가수이자 배우 함소원과 중국의 에스엔에스 스타 진화에 대해서 각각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소원은 천구백칠십육 년 오월 십구일에 경기도 수원에서 태어난 가수이자 배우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미스 코리아 태평양에 뽑히면서 연예계에 진출했는데요. 함소원이 본격적으로 대중들에게 존재감을 알린 작품은 그 유명한 이천이 년 영화 색즉시공입니다. 하지원과 임창정 주연의 다소 B급 냄새가 물씬했던 영화 색즉시공은 진재영, 유채영과 함소원이라는 조연 배우들의 섹시 대결이 펼쳐졌던 작품이기도 한데요. 오바이트한 입으로 조달환에게 기습적인 키스 세례를 퍼부으며 고백하던 함소원의 풋풋한 모습이 인상적이었던 작품이죠. 색즉시공 이후 함소원의 활동 영역은 국내보다는 중국이 더 큰 무대였습니다. 이천오 년 색즉시공이 중국에서 개봉한 이후 함소원은 중화권 스타 배우가 되며 근황을 날렸는데요. 근데 가수나 배우 활동보다는 주로 열애설이 근황의 중심이 되었었죠. 진화가 함소원의 현남친이라면 중국의 함소원 전남친으로는 이른바 람보르기니 왕자로 유명세를 떨쳤던 중국 부동산 재벌 이 세 장웨이가 있는데요.
함소원과 장웨이는 몇 년간의 화제몰이 열애 후에 지난 이천십사 년 결별을 했는데요. 결별 당시 장웨이가 이별 선물로 금강이 있는 토지와 삼십억 조화 아파트, 수백억의 재산을 주겠다고 했지만 함소원은 그 중에서 고급 아파트 외에 모든 것을 거절해서 또 다른 화제가 되기도 했답니다. 이후 함소원은 진화를 만납니다. 진화는 함소원보다 열여덟 살 연하의 남자로 중국 최고의 에스엔에스인 웨이보 팔로워 수가 무려 이십만에 달하는 최고의 에스엔에스 스타입니다. 아이돌급 외모에다가 중국 할빈 지방 대규모 농장을 지닌 사업가 부모를 둔 재벌 이 세로도 유명합니다. 함소원과 진화는 지난 이천십칠 년 삼월 지인의 생일 파티에서 처음 만나 지금까지 연인 관계를 유지하다 올해 이천십팔 년 일월 진화가 프로포즈를 해서 결혼을 고민하다 결국 진화의 어린 나이답지 않은 듬직한 결혼 계획에 웨딩마치를 올리기도 결심했다고 하네요. 하지만 진화 쪽 부모님은 함소원과의 결혼을 아직도 반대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진화와 함소원은 중국 심천에서 혼인신고를 마쳤고 신혼생활을 만끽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함소원의 과거 H양 비디오 사건이 무엇이냐고요? H양 비디오 사건이란 간단하게 요약하면 지난 이천삼 년 H양이 비디오라는 것이 돌았고 해당 비디오의 인물이 현역 연예인이라는 얘기가 나돌며 함소원이 지목되었던 사건입니다. 근데 알고 보니 H양 비디오는 성인물 영상을 짜깁기 한 것이었고 이후 H양 비디오의 실제 인물이 나서 비공개 인터뷰를 했지만 함소원은 당시 이미지에 큰 피해를 입게 된 사건입니다. 그러나 함소원은 H양 비디오 사건의 여파가 채 식기도 전에 누드집을 발견하게 되면서 H양 비디오 사건이 본인은 아니었지만 그 사건을 마케팅으로 이용해서 누드집을 낸 것은 아니냐는 비난까지 받게 되었는데요. 아마도 이런 일련의 사건 때문에 함소원은 국내 활동을 접고 중국으로 시선을 돌린 것은 아닐까 싶은데요. 결과적으로 중국에서 크게 성공하고 결혼까지 골인하게 되어 전화위복이 된 것이 아닐까 싶네요. 함소원, 진화 두 분 오래오래 행복하시기를 기원할게요.